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매일매일 올려드리려고 했었는데 그것이 쉽지가 않아요. 지금 캄보디아가 지금 바로 날씨가 더워지는 시기, 1년 중에 가장 더운 시기에 들어오기 때문에 몸이 견디지를 못합니다. 에어컨을 켜도요, 에어컨을 켰는지 안 켰는지 모를 정도로 등짝에서 땀이 흐를 정도로 지금 더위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이 완전히 그냥 다운이 돼갖고 댕결 한번 지나간 다음에 또 이렇게 더운 날씨가 시작이 되니까 체력이 완전히 바닥을 쳐버리네요. 그래서 좀 쉬어야 되겠다 해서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 17장 11절 말씀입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성경 많이 읽어야 돼. 베레아 사람들이 이렇게 성경을 많이 읽었어 하면서 성경 읽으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근데 요즘 어때요? 유튜브랑 OTT 드라마에 빠져갖고 많이들 보시죠? 성경은 저 멀리에 있죠. 제가 성경을 읽어야 돼, 드라마 보지 마세요, OTT 드라마 보지 마세요, 유튜브 보지 마세요, 이런 얘기 하려고 지금 이야기 꺼내는 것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보자고요. 진짜 성경은요, 현대인들이 지금 보기에 너무 어렵고 딱딱하고 내용이 와닿지가 않아요. 그거는 인정을 합시다. 왜냐하면 벌써 몇천 년 전에 지어진, 쓰여진 책이다 보니까 문체가 우리랑 다르고 내용이 좀 우리가 원하는 내용이랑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읽는 것이 힘들고 이해가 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멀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랑 OTT 드라마보다는 재미가 좀 떨어지지만, 이해도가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내가 읽을 때에 어제도 오늘도 동일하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내가 어제 몰랐던 말씀을 오늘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그냥 스쳐 지나갔던, 무의미하게 스쳐 지나갔던 하나님 말씀이 오늘 내 삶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떼어놓지 마세요. 늘 가까이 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도해 주실 겁니다. 이것은 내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도 더 귀중하게 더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사람은 하나님이 더 그 사람을 더욱더 고귀하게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지 마시고 가까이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시여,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재미나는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유튜브도 있고 OTT 드라마도 있고 아버지 그곳에 빠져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지금 이 순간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끄집어내어서 내 삶의 지침돌로 삼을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인생의 방향을 잃고 헤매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내 인생의 나침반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지침돌이 되어서 아버지여 나의 삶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